정말 오 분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어요. 만약 여러분 댁에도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 계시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평소 말씀 많으시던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갑자기 조용해지실 때요. 대부분 그냥 피곤하시거나 기분이 안 좋으신가 하고 넘어가시는데 이게 정말 위험한 생각이거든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 뇌졸중 골든타임 세 시간 안에 병원에 모실 수 있어서 후유증을 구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김할머니도 이 방법 덕분에 지금 말씀도 잘하시고 팔다리도 자유롭게 움직이세요. 그런데 만약 그냥 지나쳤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여러분 중에 한 분이라도 오늘 영상 덕분에 소중한 가족을 구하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제가 이 영상을 만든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김할머니는 제가 돌보는 어르신 중에서도 정말 특별한 분이셨어요. 항상 현관문 열기도 전에 어서 와라 우리 선생님 하시며 반겨주시거든요. 아파트 계단을 올라가면서도 벌써부터 들리더라고요. 티비에서 나오는 트로트 소리, 할머니가 콧노래 부르시는 소리. 문 앞에 도착해서 벨을 눌렀죠. 평소 같으면 십 초도 안 돼서 어머 벌써 왔네 하시면서 문을 여시는데 이상하게 조용했어요. 할머니 계세요? 벨을 한 번 더 눌렀어요. 그제서야 안에서 소리가 들렸는데 평소보다 훨씬 느린 발걸음이었어요. 슬리퍼를 질질 끄는 소리, 그리고 문고리 돌리는 소리도 끼익끼익. 마치 힘이 없는 것처럼 여러 번 시도하시더라고요. 문이 열렸는데 아, 깜짝 놀랐어요. 평소에 단정하게 머리도 빗으시고 예쁜 원피스도 입고 계시던 할머니가 머리는 한쪽으로 삐죽 서 있고 잠옷 바지에 카디건을 거꾸로 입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가장 이상한 건 할머니가 저를 보시면서도 아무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였어요. 십오 년 동안 이 일을 하면서 터득한 감이 있거든요.
어? 이상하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어디 아프세요? 할머니가 고개를 끄덕이시긴 하는데 여전히 한마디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거실로 모시고 들어가면서 자세히 관찰해 봤어요. 첫 번째, 걸음걸이. 평소보다 한쪽으로 기우뚱거리세요. 두 번째, 얼굴. 왼쪽 입꼬리가 살짝 아래로 처져 있어요. 세 번째, 손. 오른손을 계속 주무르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네 번째. 눈빛이 평소와 달랐어요. 뭔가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은? 할머니, 제 말 들리세요? 고개만 끄덕여 주세요. 고개는 끄덕이시는데 뭔가 반응이 평소보다 일에서 이 초씩 늦는 거예요. 그때 깨달았죠. 이건 단순히 컨디션이 안 좋은 게 아니야. 사실 저도 처음엔 그냥 감기 기운이 있으시거나 어디 아프신가 했었어요. 하지만 십오 년 경험상 이런 증상들이 한꺼번에 나타나면 절대 가볍게 봐서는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특히 갑작스러운 언어 변화는 뇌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신호 중 하나예요. 즉시 간단한 테스트를 해봤어요. 할머니, 제 말 따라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입이 벌어지긴 하는데 발음이 정확하지 않으셨어요. 할머니 양팔을 이렇게 올려보세요. 오른팔은 올라가는데 왼팔이 절반밖에 안 올라가시더라고요. 그 순간 등골이 서늘했어요. 이건 즉시 일일구에 전화했습니다.
일일구입니다.
네, 여기 팔십오 세 어르신이 갑자기 말씀을 잘 못하시고 한쪽 팔을 못 움직이세요. 다행히 일일구 상황실에서도 즉시 파악하시더라고요.
뇌졸중 의심됩니다. 구급차 즉시 출동시키겠습니다.
구급차가 올 때까지 칠 분. 정말 긴 칠 분이었어요. 그동안 할머니를 안전하게 눕히고 고개를 살짝 옆으로 돌려드렸어요. 혹시 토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카디건 단추를 풀어서 숨쉬기 편하게 해드렸죠. 절대 물이나 약을 드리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때 자칫 잘못하면 기도로 넘어가서 더 위험할 수 있거든요. 구급차가 도착하고 응급실로 이송됐어요. 저도 함께 따라갔죠. 가족이 계시지 않으니까 누군가는 함께 있어야 하잖아요. 병원에서 씨티를 찍어보니 다행히 경미한 뇌경색이었어요.
의사 선생님 말씀이 한두 시간만 늦었어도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할머니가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고마워요.
어떻게 알았어요? 사실 저도 처음엔 그냥 피곤하신가 했었거든요. 만약에 만약에 제가 그냥 넘어갔다면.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할머니의 생명을 구한 건 거창한 의료기술이 아니라 바로 이 몇 가지 신호를 알아봤기 때문이었거든요. 여러분, 뇌졸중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려요. 갑자기 찾아오지만 사실 우리 몸은 미리 신호를 보내거든요. 현장에서 직접 경험한 바로는 이 다섯 가지 신호만 기억해 두셔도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신호, 갑작스러운 언어 변화입니다. 평소 말씀을 잘하시던 분이 갑자기 말을 안 하려고 하거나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같은 말을 반복하시면 절대 그냥 피곤하시나라고 넘기지 마세요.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세요. 안녕하세요라고 말해달라고 하시거나 오늘 날씨가 좋네요 같은 간단한 문장을 따라 해달라고 해보세요. 두 번째 신호, 한쪽 팔다리 마비입니다. 양손을 위로 올려보세요 했을 때 한쪽 팔이 올라가지 않거나 걸을 때 한쪽으로 기우뚱 거리시면 즉시 일일구예요. 절대 나이 드니까 그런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세 번째 신호, 얼굴 마비입니다. 웃어달라고 했을 때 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거나 평소와 얼굴 표정이 달라 보이면 의심해 보세요. 네 번째 신호, 갑작스러운 두통입니다. 평소 두통이 없으시던 분이 갑자기 머리가 깨질 것 같다고 하시거나 평소 두통과는 다른 양상의 심한 두통을 호소하시면 주의하세요. 다섯 번째 신호, 시야 장애입니다. 갑자기 한쪽이 안 보인다거나 물건이 두 개로 보인다고 하시면 이것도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어요. 이 다섯 가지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병원으로 가셔야 해요. 뇌졸중은 골든타임 세 시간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세 시간 안에 치료받으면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로의 경험을 나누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칠십팔 세 박할아버지 케이스도 말씀드릴게요. 평소 건강하셨던 분인데 어느 날 갑자기 식사하시다가 젓가락을 계속 떨어뜨리시더라고요. 처음엔 손목이 아프신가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한쪽 손에만 힘이 없으신 거예요. 바로 병원에 모셨더니 역시 경미한 뇌경색이었어요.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지금은 완전히 회복하셨지만 만약 늦었다면 한쪽 팔을 완전히 못 쓰게 될 뻔했다고 하더라고요. 또 다른 사례로는 팔십이 세 이할머니 경우인데요. 평소 티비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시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드라마 내용을 이해 못 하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대화할 때도 제가 하는 말을 못 알아들으시는 것 같고 대답도 엉뚱하게 하시고 처음엔 치매 증상인가 했는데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작은 뇌경색이 여러 번 있었던 것으로 나왔어요. 다행히 약물 치료로 더 이상 진행되지 않게 막을 수 있었지만 만약 계속 방치했다면 혈관성 치매로 발전할 수도 있었다고 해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느끼는 건 정말 작은 신호라도 놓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어르신들은 참을성이 강하셔서 아파도 잘 표현 안 하시잖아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정말 위험한 생각이거든요. 김할머니는 지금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리고 오늘부터 매일 아침마다 거울 앞에서 안녕하세요 연습하신다고 하시네요. 여러분도 사랑하는 가족분들과 함께 오늘 배운 다섯 가지 신호 테스트를 한 번씩 해보세요. 미리 연습해 두시면 진짜 응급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을 거예요. 일일구가 올 때까지의 응급처치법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어르신을 안전한 곳에 눕히시고, 둘째, 고개를 살짝 옆으로 돌려주세요. 셋째, 꽉 끼는 옷은 느슨하게 해주시고, 넷째, 절대 억지로 물이나 약을 드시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 정보를 혹시 가족분들, 이웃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언젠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앞으로도 현장에서 경험한 유용한 건강 정보들을 계속 나눠드릴게요. 댓글로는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다른 아찔하고 위험한 순간들을 나눠드리고 중요한 정보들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 건강하세요.